여러분, 긴자의 밤입니다. 밤인데 사실 어디 갈지 모르겠는데 일단 그냥 나왔어요. 사람들 쳐다보네. <laughs> 마트 가볼까? 아까 여기서 돈가스 먹었는데 마지막 마감할 때 갔거든요. 아, 너무 미안한 거예요. 퇴근해야 되는데 너무 친절하더라고요. 정처 없이 산책을 하는데 그래도 여러분 좋긴 좋아요. 지금 마트를 한번 가볼게요. 맛있는 거 있는지 보고 있으면 사고. 뭐야 이런 거 다 사야지. 라멘을 일단 먹어야지. 비싼 게 맛있겠죠. 이거 참. 타마고. 아, 이것도 이렇게 파는구나. 아, 냉장해야 돼. 성미기간 내에 먹어주세요. 삽시다. 너무 좋은 거 같아. 야끼소바. 와씨, 맛있겠다. 이거 사야지. 진짜 맛있어요. 카레 맛있는 거 많아요. 일본에 진짜 많아요. 카레. 이거 한국에서는 진짜 비싼데 다 사야겠다. 일단 우리나라 사람이니까 매운 거 먹어야지. 매운 거. 미쳤다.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삽니다. 아씨, 이거 사야지. 이거 사야지. 카레래. 이거 사야지. 와, 잠깐만. 아니 뭔데? 안 살 수 있어요? 여러분? 이거 안 살 수 있어요? 타이? 그린 카레? 그린 카레? 여러분, 제가 카레 리뷰해볼게요. 집에 가가지고. 사야지. 카레 사야죠. 카레. 일본도 카레 보통 하나에 1,000원, 2,000원이거든요? 5,000원이면 진짜 비싼 거예요. 제가 이 시리즈를 다 먹어봤는데 맛있어요. 여러분, 이거 꼭 드세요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이거 일본에서 파는 그 식당에서 주는 밥 있잖아요. 그게 됩니다, 여러분. 이거 되게 많은데? 많다는 건 맛있다는 거죠. 행복합니다, 여러분. 이거 다 집에 가서 먹을 생각하니까. 제가 살이 안 쪄요. 그래서 진짜 많이 먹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진짜 많이 먹을게요. 이거 꼭 사세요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미쳤. 근데 5,000원이에요. 진짜 비싼데. 그리고 타이 그린 카레, 이거 원래 태국 카레 맛있거든요. 이거랑 끼 카레, 이거 이 세 개는 꼭, 꼭. 이거는 그냥 귀여워서 샀어요. 이 일본 식당 가면은 주는 건데 쌀 이렇게 넣어가지고 그 밥이 만들어지는 키트거든요. 톱밸류는 이거 얘네 이온몰, 한국으로 치면 이마트. 맛있어요. 괜찮아요. 먹어보니까. 아, 큰일 났네. 고양이 밥이네? 고양이 밥 사서 먹어보고 싶다. 일본은 식빵이 두꺼워요. 여러분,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. 꼭 드세요. 캐러멜 먹어야지. 안 먹을 수 있겠어 이거? 카츠 샌드위치잖아. 하지만 나는 돈가스 먹었는걸? 하지만 그래서 이 미니가 있잖아. 미니를 또 먹어야지. 먹을게요. 비싼 게 없네 한국보다. 무슨 일이야. 여기 파파야도 파네. 도리안도 팔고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. 저 마트에서 산 거 집에 가서 맛있게 잘 먹을게요. 저 이온몰 전경 한번 보시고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아까 제가 설명해드린 거 꼭 드세요.